1188회 기본분석 시작합니다. 지난주 나오지 않을 거라고 봤는데 나온다 생각되신 분 여기에 13번이 나왔네요. 야, 여기에서 세수가 나올 줄이야. 그죠? 지난주 예상번호 진짜 잘 맞았죠? 예상번호 4개 추천해드렸는데 당첨번호가 3개 나왔습니다. 아, 이게 웬일이야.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 주는 나올 것으로 출연 예상으로 보고 41번, 42번 두 수 추천해 드릴게요. 보통 마친 다음에 그 다음 주는 마친 적이 있긴 있네요. 네, 있긴 있고. 자, 13고스트 가겠습니다. 자, 13고스트는 G라인 나오지 않았고 좌우 두수가 지난주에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는 똑같이 좌우 한두 수, 좌우면 여기죠. 좌우 여기서 한 수씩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K라인 출연하지 않을 것으로 보겠습니다. K라인이면 여기죠. 15번, 29번, 36번. 여기 나오지 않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20고스트 갑니다. 자, 20고스트는 지난주 한두 수 이렇게 나오고, 잠깐만. 아, 이걸 안 썼구나. 4, 네, 4. 자, 지난주 H라인 나오지 않았고, 이번 주도 이쪽 Q라인. 네, Q라인 출연하지 않을 것으로 보겠습니다. Q라인이면 여기죠. 여기. 그리고 좌우 한두 수 출연 예상으로 보고요. 자, 그 다음에 분포도 가겠습니다. 자, 분포도는 이번 주 세로 3라인. 곧 세로 3주 예, 나올 것으로 봅니다. 곧. 그러면 이번 주는 13번이겠네요. 그죠? 네, 13번. 자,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기타 자료 가겠습니다. 자, 기타 자료는 지난주 나오지 않을 거라고 봤죠? 나오지 않았고 이번 주는 출연 예상으로 보겠습니다. 출연 예상. 자, 번호가 몇 개 없네요. 6번하고 15번, 42번. 예, 패턴상으로는 출연 예상으로 보여요. 자, 그 다음에 쌍수 갑니다. 자, 쌍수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봤죠? 나오지 않았고 다시 출연 않을 것으로 예, 보겠습니다. 출연하지 않을 것으로. 근데 여기서 보너스로 좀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보너스로 나올 가능성 있음. 이렇게 쓸게요. 제일 안 나온 쪽이 아무래도 22가 그러지 않을까요? 네, 22. 정확한 건 아닙니다. 자, 90 가겠습니다. 자, 90은 40 출연 2수 나왔고, 이번 주는 10 출연 예상을 할게요. 10 출연 예상. 10이면 여기죠. 네, 이 중에서 당첨번호 한 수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로 가겠습니다. 자, 가로는 지난주 2라인 나왔고, 이번에 느낌입니다. 느낌. 예, 확실히 느낌이고, 가로 7라인이 나올 것 같거든요. 7라인. 예, 가로 7라인이면 43, 44, 45. 이번에 40번대가 나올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봐서 43, 44, 45. 아까 잠깐만. 아까 여기서 41, 42 했는데. 아, 그럼 다 있네? 예, 어떻게 공교롭게 이렇게 딱 걸리네요. 자, 세로 갑니다. 자, 세로는 자, 1라인 나왔고, 자, 이번 주는 1라인 또 출연 예상합니다. 자, 끝수 가겠습니다. 자, 아, 세로면 여기죠? 아까. 자, 끝수 가겠습니다. 자, 끝수는 이 끝 출연 안 나왔고, 이번 주는 9끝. 9끝 출연을 예상을 할게요. 자, 9끝이면 9, 19, 24, 아니, 29 왜 이래? 29, 39번. 이렇게 넷 중에 하나 당첨번호 한 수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예상수하고 제수까지. 제수도 지난주 잠깐 한 틀렸나? 제수 한 개밖에 안 틀렸죠? 네, 아무튼 그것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은 네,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돼요. 자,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